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카니발용 700리터 대용량 랜드마스타SD 루프박스 작업입니다. 차박, 캠핑 시 필수품입니다. 튜닝협회 인증 tail lamp가 있어서 하이리무진과 싱크로율 최고입니다. 원터치 버튼으로 열리며 LED 등이 자동 작동합니다. 루프박스의 잠금은 차량 도어와 연동되어 따로 키가 필요 없어 편리합니다. 최고의 소재로 내구성이 좋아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옵션으로 고급 퀼팅 매트도 있습니다. 현존 가장 럭셔리한 루프박스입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